자, 우리가 이제 2차 방정식의 풀이 두 번째 파트로 넘어왔어요. 그러니까 일단 여태까지 했던 얘기 잠깐만 좀 복습하고 갈게. 너희들이 이제 2차 방정식이라는 걸 발견했어. 2차 방정식이 뭐다 이런 거는 이제 바로 보자마자 알 수 있어야 되는 거고, 2차 방정식을 발견했을 때 너희의 할 일, 첫 번째 할 일은 뭐야? 이렇게 좌변에 한쪽으로 싹 다 몰아버리고요. 그죠? 우변은 0으로 만들어 놓은 일을 먼저 시작하는 거야, 그지? 그러고 나서 여기 있는 얘에서 이제 두 가지 풀이를 합니다. 첫 번째는 뭐예요? 첫 번째는 여기 있는 얘를 어떤 꼴로 바꿔줘? 인수분해가 되는 형태, 인수분해가 된 형태로 바꿔주는 거야, 된다면. 그래서 얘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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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수분해를 해가지고 얘가 0입니다 또는 얘가 0입니다 이렇게 1차식으로 바꿔서 푸는 게 첫 번째 풀이였어요. 맞아요? 그리고 두 번째 풀이는 뭐였나요? 완전 제곱꼴로 바꿔서 제곱근의 성질, 제곱근의 그 성질을 이용해서 푸는 게 있었지. 그러니까 완전 제곱식이라고도 말하, 완전 제곱식 플러스 제곱근의 성질, 제곱근의 성질을 가지고, 그지? 뭐였어? 뭔가의 완전 제곱이 뭐가 되게끔, 뭔가가 뭔가가 되게끔 이렇게 만들어서 여기 있는 얘가 뭐가 됩니다? 얘가 이걸 뭐라고 할까? 이걸 뭐라고 할까? 뭐 Q라고 할까? K라고 하자. 얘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K가 됩니다. 라는 요런 식을 만들어가지고 푸는 두 가지 방법이 있었어요. 그죠? 여기까지 기억나죠? 그래서 이제 세 번째 방법이 뭐였어? 혹시 기억나니? 세 번째 방법이 뭐였냐면 2차 방정식의 근의 공식이라는 걸 통해서, 근의 공식이라는 걸 통해서 2차 방정식을 해결합시다. 이게 세 번째 방법이었는데, 이 세 번째 방법은 선생님 설명하면서 항상 항상 얘기했던 것가 뭐였냐면 이거지. 두 번째 방법이지. 이 두 번째 방법을 뭐 해 놓은 거야? 일반화 시켜 놓은 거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일반화 시켜 놓은 거. 그래서 여기는 요 과정, 이 과정이랑 이 과정 자체를 생략해서 한 방에 그냥 한 방에 구할 수 있는 형태로 만들어 주세요 라는 그 과정이 근의 공식을 사용하는 풀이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는 거야. 오케이? 됐어? 그래서 우리가 뭐 했었어 그때? Ax의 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 이렇게 주어져 있었을 때요. 는 0이다 이렇게 주어져 있을 때 여기는 얘를 뭘 가지고 푸는 거야? 저 2번 형태를 가지고 완전 제곱식으로 만들어가는 과정을 통해서 내가 공식처럼 하나를 만들어주세요. 그 공식이 결국은 근의 공식이 될 겁니다 라고 했었어. 그래서 요거 첫 번째로 뭐 해야 되지? 요거 완전 제곱식 형태로 만들려면 어떻게 했었어 우리?
인수분 아니
그럼 봐봐. 2x의 제곱 마이너스 예를 들어 뭐 4x에 플러스 5가 있었어요. 아니야. 플러스 1 이렇게 있었다고 쳐보자. 플러스 2. 그래. 1이 있었다. 이렇게 한번 생각해볼게.
네.
그럼 여기는 얘를 두 번째 방법으로 푸는 방법이 뭐였지?
일단 2로
그렇지. 2로 뭐 했어 일단?
나눠서.
묶었어요. 맞아요?
네.
2로 묶었어요. 뭐를? 얘랑 누구를?
예.
얘를. 그럼 마이너스 2x까지 이렇게 묶였고 더하기 1은 그대로 여기 이렇게 있었어요. 그죠? 맞죠? 그리고 나서 완전 제곱식이 돼야 하니까 여기는 얘 뭐가 필요해?
냈다가
얘 반의 제곱이 필요해.
제곱 2요.
플러스 1이죠.
1이네.
맞아요?
네.
그럼 플러스 뭐 한 거니까 결과적으로 놓고 봤을 때 플러스 2를 한 거니까 마이너스 2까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써주면 되겠다.
2요. 마이너스 2.
그지?
네.
그러고 나서 우리가 뭐 했었어요? 그러고 나서 그렇지, 2 해가지고 얘를 x-1 전체 제곱 이렇게 해가지고 요거 이쪽으로 넘겨버리면 뭐가 됩니다?
저거 역시
1이 됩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고요. 얘가 이쪽으로까지 넘어와서 이렇게 넘어와서 x-1이라고 하는 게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분의 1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생각해가지고 x값은 뭐가 됩니다? 1 플러스 마이너스 유리화까지 시켜주면 뭐 이렇게 되겠죠.
1 플러스 루트 2분의
이런 형태로 구했던 게 두 번째 방법이었단 말이야. 거기 있는 걔를 얘를 가지고 다시 한번 해보자. 오케이? 너희가 불러주는 거야. 너희가 불러주는 거야. 어떻게 해볼까? 처음에.
A로 일단 나눠요.
그렇지. A로 뭐 해? 묶어주세요. A로 묶어주세요. 뭐가 됩니다?
X제곱 플러스 A분의 B.
x제곱 플러스 a분의 b 이렇게 되겠지?
네.
그다음 플러스 c를 이쪽으로 넘겨서 마이너스 c라고 할게. 괜찮니?
저기 X 붙여야 돼요.
그렇지. x 붙여야죠.
A분의
다시 이렇게 해서 여기 x 붙여. 이렇게 돼 있는 상태였어. 그 다음에 이거 완전 제곱식이 되고 싶은 거니까 여기다 뭘 추가해줘?
반의 제곱. 반의 제곱.
그렇지. 반의 제곱이니까 얼마야?
4A 제곱분의
그렇지. 원래는 2a분의 b 요거의 반에 요거의 제곱이 될 테니까, 그지?
네.
얘는 4a 뭐가 돼요?
제곱분의 B 제곱.
제곱분의 b제곱이 됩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네.
그지? 그러면 실제로는 얘랑 얘랑 곱해진 게 더해진 거니까 여기는 뭐 해줘야겠어? 4a분의 뭐가 됩니다?
B 제곱.
b제곱이 됩니다. 이렇게 생각해줘야겠다. 그지? 여기까지 됐어요? 그러면 여기는 요 식을 조금만 더 정리해보자. 여기 얘는 a에다가 뭐가 됐어? x 더하기 2분의 2a분의 b 전체 제곱 이렇게 됐을 거고, 요것도 통분 좀 해볼게요.
A 분할
4a분의 뭐가 됩니다? b제곱 마이너스 통분한 거니까 마이너스 4ac 이렇게 됩니다.
4C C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 그죠? 그리고 나서 여기 요 a를 어떻게 이쪽으로 넘겨줬어요. 오케이?
네.
그럼 얘 식이 어떻게 됩니다? X 더하기 2a분의 b 전체 제곱이라고 하는 게 4a 제곱분의 뭐가 됐어?
A 제곱.
b제곱 마이너스 4ac가 됐어. 괜찮죠? 그리고 나서 요거 이제 제곱근 성질 가지고 x 더하기 그러면 2a분의 b가 뭐가 됩니다. 라고 생각. 뿔마 이렇게 될 거야. 요 루트 씌우면 요거 밑에는 뭐가 돼?
이거 A
그냥 2a 되죠. 그지? 위에는 뭐가 되겠어? 위에는 b제곱 마이너스 4ac가 됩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다. 됐죠?
네.
됐어? 그래서 이제 여기는 얘를 이쪽으로 넘겨서 다시 마지막으로 정리해주면 여기는 얘의 근은 뭐가 되나요? x는 해가지고 x는 뭐가 되나요?
2a분의
2a분의 요거 넘어온 게 마이너스 b 이렇게 되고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가 됩니다.
마이너스
기억이 납니다.
기억나죠?
예.
오케이? 이렇게 증명을 했던 거예요. 이게 뭐라고요? 근의 공식이에요. 그래서 근의 공식에 대입하면 무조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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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을 구할 수 있어요. 무적의 공식입니다. 그렇죠? 무적의 공식입니다. 그래서 다시 봐봐. 예를 들어서 좀 전에 했던 거 다시 한번 볼게요. 2x제곱 마이너스 4x에 플러스 1이었나? 이렇게 돼 있었던 거 있었잖아. 그지? 여기는 얘를 근의 공식에 대입해봐. 2a분의니까 뭐가 돼? x는 4분의 마이너스 b니까 플러스 4 될 거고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뭐가 돼? b제곱 16에다가 마이너스 4ac 마이너스 8이 됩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네요. 됐나요? 그러니까 얘는 뭐가 되는 거야? 4분의 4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8이니까 2 루트 2가 될 거고요. 자, 이거 요렇게 이렇게 약분하자. 그럼 1 이렇게 약분해 2분의 이렇게 할까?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가 됩니다. 이런 식으로 내가 x값을 구할 수 있어요. 됐나요? 이게 뭐라고요?
페넘
근의 공식. 그렇죠. 근의 공식. 이제 이 근의 공식으로 가지고 파생되는 개념들이 뭐가 있냐? 판별식이라는 개념이 있고 근과 계수의 관계라는 개념이 있어요. 오케이? 그거에 대해서는 나중에 얘기할 예정이고 오늘은 이 근의 공식이라고 하는 이 풀이에 대해서 정확하게 기억을 해놓자. 봐봐. 너희가 2차 방정식 이제부터 발견했어. 내 말을 잘 들어야 돼 지금. 2차 방정식 발견했어. 그럼 제일 먼저 확인해보는 포인트가 뭐냐면 일단 제일 먼저 할 일은 여기는 얘를 이쪽으로 싹 다 넘겨가지고 이런 꼴을 만드는 걸 제일 먼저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보는 게 얘가 인수분해가 되나 안 되나 보는 거야.
X자.
그지? 인수분해가 됐으면 그냥 인수분해 하는 게 훨씬 더 편해요. 근의 공식 대입하는 것보다는 여기 인수분해 하는 게 훨씬 더 편해. 근구하기가. 그지? 그래서 인수분해 되나 안 되나 먼저 확인해보고 인수분해가 안 됐다. 그러면 우리는 원래 이제 이쪽으로 갔었던 건데 이제 이쪽으로 갈 필요 없이 바로 어디로 가면 되겠어? 근의 공식으로 가면 되는 거야. 오케이?
네.
다시 2차 방정식 이제 발견했어? 2차 방정식 풀고 싶어. 풀고 싶다는 얘기는 뭐야? 근을 구하고 싶어. 이런 상황이었다면 여기는 얘를 이런 형태로 변형을 해놓은 다음에 인수분해가 되는지 안 되는지 먼저 확인해보고 시도해보고 인수분해가 안 된다면 그때 근의 공식을 활용해서 근을 구해줍니다. 라는 개념만 정확하게 잡았으면 좋겠어. 어렵지 않죠?
네.
그래서 지금 너희들 이거 정리하면서 너희 스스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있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이거 보지 말고 너희가 스스로 정리해서 여기는 이 공식을 지금 한번 만들어 보세요. 요거 다 만들어지고 나면은 짝수근의 공식이라는 걸 알려줄게요.
저번에
오케이? 지금 다시 한번 너희가 스스로 한번 증명해보자. 시작. 자, 혹시 다 된 사람이 있다면 이것도 한번 증명해봐요. Ax제곱 더하기 2b-x라고 할게요. 더하기 c는 0 이렇게. 여기는 얘를 가지고 이걸 만족하는 x값이 뭔지 지금 한번 증명 한번 해봅니다. 저희 다 된 사람은.
거의 다 했는데?
못해. 73점 73점 조용히 해.
조용히 해. 말 걸지 마.
조용해.
저 친구.
<laughs> 봐봐. 이거 됐죠?
네.
이거 다 됐죠? 이거 가지고 이제 만드는 거야. 또 똑같아, 방식 자체. 이걸 뭘로 만들고 싶은 거야? 완전 제곱식으로 만들고 싶은 거야. 그지?
네.
그냥 얘를 이렇게 해야지. 갑자기 A를 묶었어. 그 다음에 뭐 완전 제곱식 만들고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완전 제곱식으로 만들고 싶으니까 뭐 하는 거야? A로 묶는 거야. 그지? 근데 자연스러웠으면 좋겠어요, 그게. A로 묶어봤어요. 그러면 뭐가 됩니다? X의 제곱 더하기 뭐가 돼요? A분의 2b-x 이렇게 될 거고요. C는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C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
했어요.
네.
됐죠? 그럼 여기다가 똑같이 이제 뭘 해주면 되겠어? 어차피 우리가 뭘 만들고 싶은 거야?
완전
완전 제곱식 만들고 싶은 거야. 그럼 여기 뭐가 필요하겠니?
어,
얘의 반의 제곱이 필요하겠지.
4A 제곱, 4A 제곱분의 4B 다시 제곱.
얘 반이잖아. 얘 반.
아, 그렇구나.
2
2, 2, 2, 2분의 2분의 2A분의 2B 분이니까.
AB, A분의 B,
<laughs> 얘들아 봐봐.
네.
2a의 반은 얼마야?
A. 그러니까 저 위에는 B 되는 거 아니야?
네?
B제곱 되는 거 아니야? 아래는.
2a의 반이 얼마야?
A 아니에요?
A잖아. 그지? A분의 2b-의 반은 얼마일까?
A분의 B 다시.
AB.
A분의 b-잖아.
어,
맞아요? 이거 뭐 해줘? 제곱해줘. 그럼 뭐가 돼? A분의 뭐가 돼요? B 다시에 제곱 제곱 이렇게 들어가겠네?
어, 잘못했다.
네.
됐습니다?
네.
그럼 여기 봐봐. 이거랑 이거랑 곱하면 뭐야? 이거랑 이거랑 곱하면 A분의 B 다시 제곱이지. A분의 B 다시 제곱 이렇게 되겠죠?
네.
됐습니다? A 하나 약분돼서 없어진 거예요. 됐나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이제 뭐 해줄까? 그대로 정리 한번 해보자. 어떻게 돼요? A배 X 더하기 A분의 B 다시 이거 전체 제곱 이렇게 될 거야. 괜찮아?
네.
얘가 뭐야? A분의 뭐가 됐어?
A, 마이너스 AC.
B 다시 제곱. 그렇지. 이렇게 됐어. 그럼 여기 요 A를 이쪽 넘겨줍니다.
A 제곱.
그럼 X 더하기 뭐야? A분의 B 다시 이거의 제곱이 뭐가 됐어요? A 제곱분의 B 다시 루트 아니지, B 다시 제곱 마이너스 AC 이렇게 됐어.
A 제곱. B 제곱, 다시 제곱.
여기다 이제 X 더하기 그냥 X 더하기 그럼 A분의 B 다시는 뭐가 되겠어?
A 제곱분의 아, 아, 아.
A분의 루트 B 다시 제곱 마이너스 AC 이렇게 되겠죠?
풀마 없이.
설마 있어야지. 됐어?
네.
결론 뭐가 되겠어? 얘는 A분의 마이너스 B 다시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다시 제곱 마이너스 AC 이렇게 돼.
X는 B 제곱. 아, AC.
됐습니다?
예.
여기는 얘를 뭐라고 불러요? 짝수 근의 공식이라고 불러요. 왜? 여기는 얘가 뭐니까? 짝수.
짝수니까.
그러니까 봐봐. 아까 했던 거 다시 한번 가볼게. X, 2x의 제곱이 있었어. 마이너스 4x 이렇게 있었고 플러스 1 이렇게 있었단 말이야. 근데 여기는 얘가 지금 뭐야? 짝수잖아. 그냥 원래대로 한번 풀어봐. 원래대로 풀어봐. 근의 공식 써봐. 그럼 뭐가 돼? x는 2a분의 4분의 뭐가 돼요?
마이너스 b 다시 4 b 그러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16 마이너스 8 이렇게 되겠죠?
네.
됐어? 그래서 여기 얘가 뭐가 돼? 4분의 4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 루트 2 이렇게 될 거고, 여기 얘가 2분의 뭐가 돼요? 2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가 됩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 여기까지 괜찮니?
네.
이건 그냥 근의 공식 쓴 거야. 여기는 얘를 가지고 짝수근의 공식 쓰면 어떻게 될까요? x는 봐봐.
2분의
여기는 얘를 뭐로 바라보겠다는 거야? 2 곱하기 2로 바라보겠다는 거야.
네.
됐어요?
예.
그러니까 2 곱하기 마이너스 2로 바라보겠다 이렇게 하는 게 정확하겠죠?
네.
2 곱하기 마이너스 2로 바라보고. 그러면은 얘는 그냥 a분의잖아. a분의 a분의 그러니까 2분의 뭐가 돼?
2분의
마이너스 b 다시, 얘가 b 다시야 지금 얘가. 오케이? b 다시 얼마? 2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뭐가 돼요? b 다시에 제곱하면 얼마니? 4죠?
네.
마이너스 ac잖아. 그냥 ac 하면 2지? 4 빼기 2 하면 얼마야?
마이너스 2.
2가 됩니다.
네.
한 방에 나오지?
네.
맞아? 훨씬 편해요. 이게 훨씬 편해. 얘가 짝수로 돼 있을 때 있잖아. 얘가 짝수로 돼 있을 때는 짝수 근의 공식을 쓰는 게 훨씬 편해. 그렇지? 봐봐. 너희들 계산력이 많아지면 두 가지를 항상 염두에 두라고 했어. 뭐가 시간이 오래 걸려. 두 번째, 계산 실수할 확률이 높습니다. 오케이? 계산력을 줄일 수 있는 방법으로 짝수 근의 공식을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 짝수 근의 공식까지 정확하게 머릿속에 완벽하게 넣어놓자. 알았죠?
알겠습니다. 잠시만요.
정확하게. 좋습니다. 정리하고요. 정리하고 문제 풀어보자. 봅시다. 자, 그래서 문제로 바로 가볼게요. <clears throat> 자, 2차 방정식 제 근이 얘가 됩니다. 라고 그냥 근을 구해주고 싶었어. 그냥 저 2차 방정식 근을 구하고 싶어. 일단 첫 번째는 어떻게 해주세요?
정리.
2x의 제곱 플러스 6x 마이너스 1은 0입니다. 이렇게 해주세요. 그죠?
네.
첫 번째 이야기였어. 그 다음에 인수분해 되니 안 되니?
돼요.
돼요. 안 돼요.
그냥 막 대답하지 말고 생각을 한번 해봐, 태민아.
안 돼요.
아, 인수분해요? 아, 나 이거 나눠지는 거 되니 안 되니 이렇게 했는데.
인수분해 돼요? 인수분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2로 묶을 수 있어요.
그치? 완전 제곱 형태로 풀어야 되는데 이제는 우리가 바로 뭐로 가자고? 근의 공식으로 가자고.
네.
맞아요?
네.
됐어요? 오케이?
네.
그럼 봐봐. 얘는 여기는 얘를 가만히 보는 거야. 얘가 짝수야 홀수야?
짝수네요.
짝수지? 그럼 얘는 2 곱하기 3으로 바라보고 얘를 b-라고 볼 수 있잖아.
네.
맞아? 그럼 b- 네. 가자. X는 뭐?
A분의니까
A분의니까 2분의 1 되고 마이너스 b- 마이너스 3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의 제곱 9 마이너스 AC 플러스 2 이렇게 되겠다.
B B 다시니까 마이너스 3 풀마 B제곱 B 다시 제곱이니까 9 풀마 루트 마이너스 AC 그러니까 플러스 3
그지?
네.
3
흥분하지 마세요.
됐습니다. <laughs> 그럼 뭐가 됩니다. 2분의 마이너스 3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11이 되는 거.
아, 지금 여기서 게임인데.
마이너스 3이고요. 얘는 11입니다. 이렇게 찾아줄 수 있겠다. 알았죠?
네.
네.
다음 두 번째.
봅시다. 여기는 이 2차 방정식의 두 근을 알파랑 베타라고 했어요. 그럼 여기는 얘 두 개, 이거 인수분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laughs> 안 돼요. 그죠?
네.
안 돼요. 그러니까 난 이제 근의 공식 쓸 건데 여기는 얘를 가만히 보니까 무슨 수?
짝수.
짝수. 얘는 2 곱하기 뭐라고 볼 거야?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이라고 볼 거야. 얘 뭐가 x는 a분의니까 1분의 1분의 안 써도 되지?
1. 네.
네.
그럼 마이너스 b-로 가자. 마이너스 b-는 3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제곱 9 마이너스 ac 4 이렇게 되겠다, 그지?
3, 9, 4. 네.
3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5가 되는군요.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네요. 됐습니다.
네.
그럼 여기 두 개의 근이 이거랑 이거라고 했으니까 하나는 지금 3 마이너스 루트 5였고요. 또 하나는 3 플러스 루트 5였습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
B가 더 크니까 B가 3.
얘가 베타, 얘가 알파.
네.
됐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얘에다가 빼기 3을 해달래, 빼기 3을 해달래, 빼기 3을 해달래. 그 다음에 여기는 얘가 지금 n이 이렇게 된대요. 이렇게 된대요. 그럼 얘 없어지잖아, 그지?
네.
없어지잖아. 그러니까 n이라는 게 뭐가 된 거야? 마이너스 루트 5에서 루트 5 사이가 돼 있는 이 정수의 개수 몇 개니? 뭐부터 돼?
2, 2,
마이너스 2부터 되죠?
아니요.
4개, 5개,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0, 1, 2.
5개.
5개가 됩니다.
숫자 왜 이렇게 못세 이거야?
됐습니다.
네.
오케이.
같이
다음 넘어가. 복잡한 이렇게 주어져 있었어. 이렇게 복잡해, 그지? 그럼 이 상태로 근의 공식 내면 계산이 진짜 개복잡해져요.
20 곱할까요?
최대한 편하게. 그렇지. 20을 한번 곱해볼까? 20을 곱한 이유가 뭐야? 얘랑 얘 최소인 거야.
없애려고.
그지? 20을 여기도 곱하고 여기도 곱하고 여기도 곱하는 거야. 그럼 얘 뭐가 돼요? 4x제곱 이렇게 될 거예요. 맞아?
마이너스 5x.
마이너스 5x 플러스 2가 되겠지? 마이너스 2는 0 이렇게 되겠다, 그죠?
네.
인수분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근데 여기 짝수니 홀수니?
홀수.
홀수네. 근의 공식 그냥 써야겠네, 그지? 2a분의 얼마?
네?
8분의 8분의 5요.
8분의 마이너스 b 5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5 마이너스 4ac 플러스
플러스 25.
8, 4, 32.
32 이렇게 되겠다, 그지?
네.
네.
됐습니다. 요거 가지고 여기는 얘랑 얘랑 계산해주면 답이겠네요. 됐습니다. 요거 얼마야?
Q는 19.
요거 얼마야?
57이요.
<laughs> 57?
네.
네.
57이 3Q네?
네.
얘가 3Q네, 그지? 이 Q는 얼마?
19.
됐어?
네.
P는 5겠지 뭐. 두 개 더하면 24 이렇게 됩니다. 됐습니다.
네.
복잡해지면, 이렇게 식이 복잡해지면 여기는 얘를 최대한 뭐 해주세요? 간단하게 변형을 해주세요. 그래야지 문제가 편안하게 풀릴 겁니다. 알았죠?
네.
좋습니다. 넘어가, 넘어가, 넘어가. 마찬가지야. 이렇게 됐어. 되게 복잡해 보이지?
네.
그죠? 그냥 뭐 곱할까 이거냐? 양변에
10.
10 곱할까?
어?
아, 5, 5, 5, 5.
그렇죠. 5 곱하기 제일 편하겠죠?
네.
그죠? 양변에 5를 곱합니다. 어떻게 돼? 얘는 x 플러스 5는 5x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1
X 5 5X 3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3 이렇게 되겠다. 그죠? 요걸 이제 한쪽으로 다 이쪽으로 넘겨서 계산을 할 거잖아요. 그지?
네.
맞아? 이거 정리해서 풀면 돼요. 됐죠?
네.
<laughs> 무슨 말인지 알겠지? 여기까지만 설명해도 괜찮겠지?
아, 예.
오케이, 좋아요. 나머지 그냥 근의 공식 집어넣는 거니까 근의 공식 집어넣는 훈련을 여기서 충분히 다, 충분히 다, 충분히 다 해주고 왔으면 좋겠네요. 됐죠?
네.
계산만 그냥 철저하게 해줄 수 있으면 뭐 그렇게 크게 어려운 문제들은 아닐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냥 가장 기본적인 2차 방정식 풀이 중에서 인수분해 이용하는 거 알고 있고요. 완전제곱식 이용하는 거 알고 있어. 이제 완전제곱식에 대한 빈도는 조금씩 떨어질 거야. 왜? 쟤를 일반화시켜서 근의 공식을 만드는데 성공했잖아. 그럼 근의 공식을 가지고만 이제부터 막 풀 거니까 인수분해랑 근의 공식, 인수분해랑 근의 공식 이렇게 두 개로 2차 방정식을 푸는구나라고 생각하고 계속 대입해가면서 연습해 주면 됩니다. 알았죠?
여기.
오늘 여기까지만 할게요.
어, 배고파.